마녀회라고 들어봤지? 이름만 들어도 비밀 단체란 걸 알 거야. 그들은 바람의 신에게 도전할 정도로 겁이 없었는데 바람의 신은 비무 대신 노래와 악기로 시를 연주해 분쟁을 끝내자고 했지. 그때부터 마녀들은 특정 장소에서만 회의를 열기로 했어. 숲과 절벽, 그리고 하늘 위에서 말이야. 각자 이야기와 비밀을 가져와 티타임에서 갈등을 해결했지. 마녀들은 서로 싸우지 않아. 향긋한 차와 케이크가 그 맹세를 지켜봤어.
어제 내 손으로 사랑하는 남자를 죽였어. 그는 나이가 들어 심한 병에 걸렸거든. 날 사랑했던 그를 위해 난 그의 운명을 짊어지고 고통을 끝내줬어. 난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어. 그 많은 아이들 중 결국 그 아이 혼자 남았지만. <laughs> 어쨌든 나도 엄마가 된 셈이겠지?
난 너희처럼 수명이 길지 않으니 나중엔 내 이야기책이 너희와 함께할 거야. 아, 너희 아이들과도 함께할 수 있겠네.
오, 이거 재밌겠는데. 점쳐봐야겠군.
예언 때문에 우리 우정이 변하는 일은 없어야 해. 알겠지, 친구들? 무서운 마녀도 한땐 소녀였던 적이 있지. 소녀들은 어른이 되자 자신의 고민을 바람에게 털어놓았어. 전쟁이 일어나도 하늘이 무너져도 세상이 어떤 모습이 되든 마녀들의 티타임은 영원히 이곳에서 열릴 거야.
그러니까 이곳이 전설 속 마녀들이 모임을 가졌던 곳이라는 거야?
맞아. 우린 늘 여기 모여서 수다를 떨고 차를 마셨지.
그, 그럼 등불을 찾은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어, 그건 <laughs> 제이 말고 다른 사람이 그 예언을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 좀 부끄럽네. 사실 그건 제이가 결혼하기 전날 밤에 우리가 제이한테 보낸 편지야.
역시 같이 쓰셨던 거군요.
알베도가 내 정체를 밝히지 않아준 게 정말 다행이었지. 넌 수수께끼를 보자마자 대충 감이 잡혔을 테니까.
그렇게 빨리 알게 된 건 아니에요.
존재하지 않는 꽃, 길을 잃지 않는 길잡이, 거짓을 말하지 않는 자, 영원히 끝나지 않는 전설. 네 개의 문구는 각각 네 마녀를 가리켜. 마녀 중 한 명이 사랑하는 이와 여생을 보내러 모임을 떠나자 다른 마녀들은 다시 모이기 위해 그녀에게 이 예언을 보냈어.
존재하지 않는 꽃은 말 그대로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꽃을 의미해. 알이라고 불리는 황금의 라인 도티르가 남긴 말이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종을 창조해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분명 라인 도티르일 거야. 길을 잃지 않는 길잡이는 앤이라 불리는 니코가 남긴 말이지. 너희에겐 낯선 이름일지도 모르겠네. 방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비한 여인이야. 여기에 운 좋게 니코의 목소리를 들어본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네. 세상에 변화가 생길 때만 종종 예언자처럼 진실을 암시해주거든. 이를테면 다른 사람의 머릿속에서 말을 걸어온다던가? 너희가 큰 위험에 처하게 된다면 목소리로 너희에게 방향을 인도해줄지도 몰라.
세상에 신비로운 여자들이 이렇게 많았다니. 게다가 서로 아는 사이일 줄은.
거짓을 말하지 않는 자는 내가 남긴 암호야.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A라고 불리는 앨리스는 늘 솔직한 사람을 좋아하거든. 영원히 끝나지 않는 전설은... 음, M이 누군지 몰라도 그녀의 작품은 읽어봤을 거야. 멧돼지 공주라고 알아?
어, 몬도에서 자란 아이라면 다들 한 번쯤은 읽어본 책이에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화 중 하나지. M은 글로 나에게 슬픔을 가르쳐준 아주 위대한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라면 마녀라는 칭호를 얻을 자격이 충분하지?
뭔가 점점 이상한데.
믿기 힘들겠지만 전부 사실이라고 내가 증명할 수 있어. 제이 또한 인간이었기에 나이가 들어 세상을 떠나셨고 자신의 칭호를 제자들에게 남기셨지. 앨리스님, 당신은 제이의 역대 후계자 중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으셨죠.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제가 그 자리를 이어받게 됐어요. 전 줄곧 당신을 만나고 싶었어요.
너도 마녀가 되고 싶은 거야?
그것보단 마녀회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가 궁금해요. 처음엔 당신들이 이 세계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오늘 마녀회엔 제이 말고도 평범한 사람들이 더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싫어졌어?
아니요, 아주 흥미로워요. 마녀가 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해졌어요.
음, 난 제이의 그 어떤 후계자도 인정한 적이 없지만 넌 달라. 넌 훨씬 재밌거든.
재밌는 걸 좋아하시는 앨리스 아줌마의 관심을 끌었나 보네요.
지금은 아니지만 시간 나면 꼭 널 만나러 갈게, 스칼렛. 제이가 결혼하고 나서 고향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듣고 싶어.
그러니까 동료들의 예언 편지를 받은 마녀가 제이라는 거지? 결혼하고 마녀회를 나간 거고?
맞아. 우리가 제이에게 보낸 편지에 담긴 의미는 딱 하나였어. 제이도 편지를 받자마자 그 예언의 의미가 이렇다는 걸 깨달았지. 우릴 만나러 와줘. 행복으로 향하기 전에 너의 가장 친하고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자.
그럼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말은...
모든 과정은 과정일 뿐이야. 결국 우릴 행복하게 하는 건 여행의 종착지에서 만나는 사람이지. 질문을 한 아이야. 너도 알고 있겠지? 여자들은 늘 고민과 걱정거리로 가득하잖니. 하지만 우린 가장 소중한 친구를 만나기 위해 기꺼이 산과 바다를 넘을 거야. 아무리 오랜 시간 떨어져 있어도 그 여정이 아무리 멀고 험난해도 사랑하는 친구만 있다면 우린 행복하거든. 마녀들에겐 그게 바로 진정한 행복이야.
잘 모르겠어. 근데 클레는 알아. 마녀들은 다 엄마의 친구야.
<laughs> 굳이 말하자면 나한테 마녀회란 함께 청춘을 보낸 친구들 단지 그뿐이야. 자, 나머지 멤버는 나중에 또 소개해줄게. 아직 볼 일이 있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엄마 안녕. 도도코도 엄마한테 인사해야지.
안녕 우리 딸. 그리고 사랑스러운 꼬마 친구들. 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아 참, 그러고 보니 그날이 얼추 다 된 것 같네.
또 윈드블룸 축제가 되었어요, 앨리스 씨.
특별한 기념일이기도 하죠. 앨리스님이라면 기억하고 계시겠죠?
맞아, 기억났어. 오래전에 오늘은 제이가 결혼한 날이야. 음, 사랑과 자유의 축제가 또 찾아왔구나. 다들 윈드블룸 축제 재밌게 즐기렴.
아!